날이 춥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의 신작 게임 소개 콘텐츠로 돌아왔습니다. 참고로 제가 모든 게임을 다루진 않습니다. 최대한 매력적으로 보이는 우리말을 지원하는 게임 위주로 엄선하고 있어요. 근데 이달은 시작부터 아주 예사롭지 않습니다. 궁금하시죠? 어떤 신작 게임들이 있을까요? 디몽크의 게임 파이브 함께 보시죠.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게임 시리즈라고 하기에는 국내에서 그렇게 평가가 좋은 타이틀은 아니었습니다. 미워도 다시 한번이라는 말이 있긴 한데 너무 미운 짓을 했었던 페이퍼 게임즈의 신작입니다. 인피니티 니키. 시작부터 예사롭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벌써 다섯 번째 시리즈고요. 이전까지는 모바일 게임으로 출시됐었고요. 근데 뭐하는 게임일까요 이거? 드레스업 장르입니다. 옷 입히기 게임이라고 하면 좀 없어 보이니까 그랜드 패션 어드벤처 알피지라 하겠습니다. 주인공 니키가 무도회에 입을 옷을 찾다가 옷장 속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대륙에 흩어진 기적의 세트들을 찾고 어둠에 맞서 싸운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시리즈 고유 특징인 드레스업 메커니즘은 그대로 계승됐습니다. 모험 중 의상 도안 및 재료들을 획득해 의상을 제작하고 각 의상이 갖는 특성, 스킬을 활용해서 게임을 풀어나가는 방식이에요. 그런데 전작들과는 달리 아주 눈에 띄는 변화가 생겼어요. 오픈 월드입니다. 오픈 월드로 제작된 만큼 다양한 컨텐츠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월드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전투보다 탐험, 퍼즐 요소에 더 많은 신경을 쓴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콘텐츠들은 젤다의 전설 야숨에서 많은 부분들을 좀 따온 것 같더라고요. 젤다의 전설이랑 전혀 닮지 않았는데? 라고 한다면 어 그거는 좀 잘못 보신 거예요. 왜인 줄 아세요? 젤다의 전설 바람의 택트, 슈퍼마리오 육십사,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등등 다수의 닌텐도 게임 제작에 참여했던 토미나가 켄타로 감독이 총괄 프로듀서입니다. 오랜 시간 닌텐도에서 몸담았던 인물이기 때문에 이게 비슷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반가움과 열받음이 공존하는 게임입니다. 뭐 굳이 이 설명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궤심제거든요. 제가 처음에 국내에서 평가가 그리 좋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예, 모바일 게임 샤이닝 니키가 국내 서비스 중 이제 한복 사태로 논란이 된 적이 있었어요. 그 부분은 직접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Free to play 무료 게임이고요. 시리즈 최초로 멀티플랫폼 출시입니다. 모바일 버전도 있습니다. 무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찍먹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어떤 운영을 보여줄지 궁금하네요. 현재의 콜 오브 듀티, 배틀필드 시리즈 이전 밀리터리 덕후를 흥분시켰던 에프피에스 시리즈를 꼽는다면 전 단연 노바로직의 델타포스를 말할 것 같습니다. 택티컬 슈팅 게임 대중화에 기여도가 높은 시리즈죠. 멀티플레이도 그렇고 제게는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는 게임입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개발사 노바로직은 티에이치큐 노르딕에게 인수됐고 델타포스 아이피는 최종적으로 텐센트가 가져가게 됐어요. 이유 없이 가져가진 않았겠죠. 텐센트가 새로운 델타포스를 내놓습니다. 참고로 이전 명칭은 델타포스 호크 옵스였습니다. 노바로직의 델타포스와는 결이 많이 다릅니다. 훨씬 캐주얼하죠. 제 눈에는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배틀필드 시리즈를 버무린 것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헤일로도 살짝 끼어있죠. 앞에 니키처럼 이것도 비빔밥입니다. 대신 콘텐츠는 제법 신경 쓴 것으로 보여요. 천구백구십삼 년 소말리아 모가디슈 전투 기반으로 만들어진 영화 블랙호크 다운에게 영감을 받은 싱글 협동 캠페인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래전 델타포스도 이 블랙호크 다운과 관련된 시리즈가 있었어요. 리메이크라는 이야기죠.
멀티플레이는 크게 두 가지 모드를 대응합니다. 전면전, 비콘 에이리어. 콜 오브 듀티 유저들에게 전면전은 좀 친숙할 것 같은데요. 탱크, 헬기를 비롯 각종 탈 것과 함께 초대형 맵에서 진행되는 복고적인 멀티 모드입니다. 삼십이 대 삼십삼, 최대 육십사 인 멀티죠. 비콘 에이리어는 철수 모드입니다. 각기 다른 특성을 지닌 병정을 선택해서 이 플레이하는 삼 인 분대 플레이예요. 사 인이 더 재밌는데 자꾸 삼 인을 고집하는지 이해는 안 되지만 여하튼 희귀 자원을 얻고 철수 지점까지 도달하면 승리하는 멀티 모드입니다. 개발사는 티미 스튜디오, 콜 오브 듀티 모바일을 만든 거기에요. 그리고 북미 스튜디오 확장과 동시에 베테랑 멤버들을 영입하면서 기시감으로 좀 가득 찬 게임이 나올 수 있었다고 보고요. 뭐 긍정의 의미는 아니지만 어쨌든 신작입니다. 혼자 또는 친구들과 함께 즐길 만한 멀티플레이 기반 에프피에스를 찾는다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게다가 이것도 무료 게임입니다. 아유, 좀 해볼까 이것도? 조지 루카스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죠? 저는 스타워즈, 그 다음이 인디아나 존스. 그런데 인디아나 존스를 주제로 하는 게임은 그리 많지 않죠. 보기 드문 신작입니다. 인디아나 존스 그레이트 서클. 툼레이더, 언차티드와 같은 게임들에게 정말 많은 영감을 준 프랜차이즈입니다. 거의 뭐 진짜가 나타났다. 얼마 남지 않은 올해 최대 기대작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영화 일 편인 레이더스와 삼 편 최후의 성전 사이의 시기를 배경으로 하고요. 그레이트 서클과 관련된 고대의 힘, 그 비밀을 풀기 위한 인디의 모험을 다룹니다. 어드벤처 액션, 액션 어드벤처, 그 사이에 놓인 게임입니다. 이런 어드벤처 게임에서 아주 보기 드문 선택을 했거든요. 뭘까요? 오픈 월드? 아니에요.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오픈 월드는 아닙니다. 정답은 일 인칭 시점입니다. 물론 로프를 타고 언덕을 올라가는 그런 특정 상황에서는 부분적으로 삼 인칭 시점으로 전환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플레이는 일 인칭 시점으로 진행되죠. 그만큼 몰입형 액션에 초점을 뒀습니다. 적을 상대할 땐 사나이답게 주먹을 쓰고 퍼즐을 풀거나 이동할 때는 채찍을 쓰죠. 아, 공격할 때도 채찍은 쓰더라고요. 덕분에 hit and run이 아니라 오히려 스텔스 플레이가 강조되는 느낌도 있어요. 어쨌든 플레이어는 자신이 인디아나 존스가 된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강점이죠. 다만 게임 플레이 속도가 조금 답답하게 느껴지기는 해요. 개발사가 머신 게임즈거든요. 울펜슈타인 시리즈를 제작한 곳인데 울펜슈타인에 비하면은 확실히 좀 많이 다르죠. 액션과 모험, 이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으려고 한 것 같은데 하나만 잘하기도 힘들 텐데 어, 뭐 결과는 출시돼 보면 알 수 있겠죠. 그래도 머신 게임즈, 에프피에스 낭만, 액션 연출에 일가견이 있는 곳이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아주 조금 기대해 보겠습니다. 몇 안 되는 엑스박스 퍼스트 파티 신작입니다. 그리고 인디아나 존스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게임이기도 하죠. 출시와 동시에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의 아버지, 게임 디자이너 사카구치 히로노부가 스퀘어 에닉스 독립 후 제작한 게임 판타지안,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애플 아케이드 게임으로 선정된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수상할 정도로 판타지의 진심인 육십 대 게임 디자이너가 제작한 알피지. 아, 낭만 있죠. 그런 판타지안이 피씨, 콘솔 버전으로 리메이크되어 돌아왔습니다. 판타지안 네오 디멘션. 인간을 위협하는 기계로 가득한 세상, 기억 상실증에 걸린 주인공은 워프 장치로 차원을 넘나들며 기억을 되찾는다는 이야기요.
전통적인 제이알피지 룰을 따르고 있지만 제법 차별성을 둔 부분들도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백오십여 개의 디오라마 세트를 게임 배경으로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저 건물도 실제 모형을 캡처해서 넣은 거죠. 즉 쓰리디 캐릭터와 이 디오라마를 혼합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긍정의 의미에서 상당히 변태적인 성과죠. 마치 갓 오브 워가 롱테이크 방식으로 게임을 만든 것처럼 사서 고생이지만 낭만적입니다. 전투는 턴제 방식인데요. 여기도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어요. 스킬 궤도를 직접 제어해서 다량의 적을 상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파이널 판타지와 똑같으면 재미없으니까 게임 플레이 메커니즘에 변화를 준 거죠. 그리고 리메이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아주 살짝만 조율해서 다시 발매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완전판 뭐 그 정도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포케이 해상도 지원하고요. 영어와 일본어 더빙도 포함됐습니다. 오리지널은 없어요. 풀 더빙은 아니고 하이라이트 부분들만. 그리고 노멀 난이도를 추가함으로써 초보자들도 좀 더 쉽게 게임을 풀어나갈 수 있도록 배려해줬죠. 아무래도 모바일 게임 기반으로 제작된 게임이기 때문에 비주얼적으로 아쉬움이 남는 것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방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제작진의 영혼이 깃든 어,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이 점이 궁금한 게이머들, 또 할만한 제이알피지를 찾는 분들이라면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픽이 게임의 전부는 아니니까요. 오버워치의 이상한 요소들을 끼워 넣었다가 한순간에 서비스 종료했던 콘코드. 근데 이 친구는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마블 라이벌즈. 괴상하게 생긴 친구들보다 역시 친숙하고 멋있게 생긴 친구들이 더 잘 먹히는 법이죠. 마블 슈퍼히어로들의 대격돌. 팀 기반 슈팅 게임입니다. 흔히 말하는 경쟁 게임. 닥터 둠으로 인해서 멀티버스 충돌로 시간대가 얽히고 과거와 미래 두 시간대의 히어로들이 격돌한다는 설정입니다. 어벤져스, 엑스맨 등 마블 유니버스에서 빠질 수 없는 히어로들이 대거 참전하죠. 현재까지 알려진 초기 플레이어블 캐릭터는 서른세 명. 새 시즌마다 신규 캐릭터와 맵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게임 맵은 이천구십구 년 도쿄, 아스가르드 등이 포함되어 있고요. 우리가 즐겨왔던 팀 기반 피브이피 슈팅 게임과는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캐릭터마다 고유 특징들을 갖고 있고 그에 맞춰서 조합, 플레이하는 것. 오버워치에 마블 스킨을 씌웠다. 뭐 이렇게 봐도 무방하지 않나. 인터페이스도 비슷해요. 아, 좀 양심이 이게. 아무튼 콩코드의 화려한 비주얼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충분히 친숙하고 뭐 이 정도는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플레이 영상들을 보면 역시나 타격감이나 캐릭터 모션들이 많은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데요. 직접 플레이해보면 뭐 달리 느낄 수도 있겠죠. 개발사는 넷이즈 게임즈, 디아블로 이모탈, 원스 휴먼 등을 내놨던 중국 개발사입니다. 근데 지난 십일월 이 넷이즈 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하나 크게 터졌었죠. 뇌물수수 및 자금 세탁 혐의로 고위 직원들이 해고 및 구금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 현재 넷이즈 측은 어, 사업적 부정행위를 제쳐두고 게임 서비스에는 차질 없이 진행될 예정이다 라고 하네요. 뭐 말은 잘합니다. 아, 이거 어쩌다 보니 십이월은 무료 게임이 절반이네. 자, 이달은 보너스 없습니다. 테크파이브 때도 말씀드렸지만 연말에는 신제품, 신작 게임이 정말 몇 없어요. 그래도 최대한 어, 좀 주목할 만한 게임들로 엄선해봤습니다. 물론 이것 외에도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되는 피트니스 복싱 쓰리를 비롯해서 괜찮아 보이는 브이알 게임들도 몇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시청자분들이 브이알 게임에는 큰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제외시켰어요. 만약에 원하신다면 다음부터 또 꼬박꼬박 넣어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어, 춥지만 따뜻한 한 달 되시길 바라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디몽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